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에 태어나신 불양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정미년 불양띠 여러분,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마치 깊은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답답하고 막막한 시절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노력해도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 같았고 주변에서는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아 속상하셨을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기간은 정미년생들에게 참으로 혹독한 단련의 시기였습니다. 마치 금이 불 속에서 정련되듯이 여러분의 진짜 실력과 인품이 시험받는 시간이었죠. 코로나라는 전 세계적인 변화 속에서 개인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건강상 문제가 생긴 분들도 계실 것이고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를 겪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가족 관계에서 큰 갈등이나 이별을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밤잠을 설치신 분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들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정미년생들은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초반에 걸쳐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의 시련들은 모두 이 중요한 시기를 위한 준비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기를 통해 진정한 인내심을 배웠고 사람의 마음을 읽는 깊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물질적인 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들이 무엇인지 깨달으셨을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과 성숙함이 바로 앞으로 다가올 행운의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정미년생의 타고난 온화함과 끈기가 이 시기를 통해 더욱 깊이 있게 다져졌습니다. 젊었을 때는 다소 급하고 성격이 날카로운 면이 있었다면 이제는 진정한 포용력과 지혜를 갖춘 어른이 되셨습니다. 이런 내적 성숙이야말로 앞으로 펼쳐질 황금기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정말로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불의 말이 달려오는 이 해는 정미년생들에게 있어 인생의 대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천기에서 말하는 화토상생고어 도시양성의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정화딩호와 미토의 두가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빙우 기운과 만나면서 강력한 상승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이는 마치 봄날의 따뜻한 햇살이 얼어붙은 대지를 녹이는 것과 같습니다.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정화는 작고 따뜻한 불꽃을 의미합니다. 이 불꽃은 혼자서는 큰 일을 해내기 어렵지만 적절한 연료와 바람이 만나면 놀라운 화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 기운이 바로 그 연료와 바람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화빙호는 태양의 불을 의미하므로 여러분의 작은 불꽃이 태양의 기운과 합쳐져서 찬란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화우호는 한낮의 뜨거운 기운을 상징하므로 여러분의 모든 잠재력이 활짝 꽃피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미토의 토는 늦여름의 따뜻하고 습한 땅을 의미합니다. 이 땅은 모든 곡식을 풍성하게 익게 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이 그동안 뿌려온 씨앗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육 년이 육십 년에 한 번 돌아오는 특별한 해라는 것입니다. 정미년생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바로 본명과 세운의 완벽한 조화가 이루어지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다림은 정말로 끝났습니다. 그동안 언제쯤 내 때가 올까 하고 기다리셨던 시간들이 마침내 끝나는 것입니다. 이제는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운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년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온화한 불의 사람입니다. 이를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정화딩호의 특성. 정화는 촛불이나 등불의 불을 의미합니다. 이 불은 격렬하지 않지만 꾸준하고 화려하지 않지만 따뜻합니다. 정화를 가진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집니다. 첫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입니다. 촛불이 바람에 꺼질 듯 하면서도 계속 타오르듯이 여러분도 어려운 상황에서 굴복하지 않고 버텨내는 힘이 있습니다. 둘째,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강한 햇빛은 때로 부담스럽지만 촛불의 빛은 항상 포근하고 안정감을 줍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셋째, 깊이 있는 사고력입니다. 정화는 겉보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끊임없이 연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평상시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깊은 생각과 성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토웨이 두의 특성. 미토는 음력 유월, 즉 늦여름의 땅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의 땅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풍성한 결실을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늦여름은 모든 곡식이 익어가는 시기로 땅의 영양분이 가장 풍부한 때입니다. 여러분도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이 있고 값진 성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강해집니다. 둘째, 무엇이든 품어주는 포용력입니다. 여름 끝의 땅은 모든 생명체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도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셋째, 변화에 대한 적응력입니다. 늦여름에서 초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의 땅은 계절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준비합니다. 여러분도 인생의 여러 변화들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미년생의 인생 패턴. 명리학적으로 볼 때 정미년생들은 독특한 인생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삼 단계 상승형이라고 부르는데 일 단계의 공해, 사 공세 기반 구축기. 이 시기에는 주로 기본기를 다지고 경험을 쌓는 시기입니다. 큰 성공보다는 착실하게 실력을 키우고 인맥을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때로는 답답하고 성과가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이 나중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 단계 사 공해, 육 공세 시련과 성장기. 이 시기에는 크고 작은 시련들을 겪으면서 진정한 실력과 인품을 갖춰가는 시기입니다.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이를 통해 진짜 내공을 쌓게 됩니다. 현재 여러분이 바로 이 단계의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삼 단계 육십 세 이후 결실과 완성기. 이 시기부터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안정을 이루고 진정한 존경을 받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바로 이 삼 단계로 넘어가는 전환점입니다. 왜 지금까지 힘들었는가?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든 시간을 보낸 이유를 명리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첫째, 정미년생은 후천적 개화형이기 때문입니다. 타고난 재능보다는 경험과 노력을 통해 완성되는 타입입니다. 따라서 젊은 시절에는 다소 빛이 나지 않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둘째, 정화와 미토의 조합은 온화한 성품 때문에 때로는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너무 겸손하고 양보를 잘해서 자신의 몫을 제대로 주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완벽주의적 성향으로 인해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작은 실수도 크게 자책하고 남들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특성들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오히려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여러분의 사회적 위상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경험과 실력이 드디어 빛을 발할 때가 온 것입니다. 현재 직장에 다니고 계신 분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게 되면서 처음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가 빛을 발하면서 예상보다 훨씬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특히 칠월부터 시월 사이에 승진이나 보직 변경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성과에 도취되어 교만해지면 오히려 운이 꺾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업 확장의 절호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새로운 거래처나 고객층이 생기면서 매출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기존에 하던 일과 관련된 새로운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분야보다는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릴 수 있는 관련 업종으로 확장하는 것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하반기에는 젊은 사업 파트너나 직원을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들의 활력과 여러분의 경험이 결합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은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강의나 컨설팅 의뢰가 들어올 수 있고 후배들을 지도하는 멘토 역할을 요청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나 관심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좋은 시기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새로운 수입원이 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여러분의 과거 공로나 업적이 재평가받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예전에는 주목받지 못했던 일들이 뒤늦게 인정받거나 상이나 표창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사회나 관련 업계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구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이고 각종 위원회나 자문 역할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회들을 통해 더 넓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정미년생들에게 있어 재물운이 크게 개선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돈에 대한 걱정이 많았던 분들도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먼저 기본적인 수입이 크게 안정될 것입니다. 월급이 오르거나 사업 매출이 늘어나는 것은 물론 예상치 못한 부수입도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여러분의 전문성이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일들에서 수익이 발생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취미로 해왔던 일이 돈이 되거나 과거의 경험을 살려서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연금이나 저축 상품에서 예상보다 좋은 수익을 얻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불입해온 상품들이 드디어 제대로 된 수익을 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좋은 기운이 보입니다. 집을 사고 팔거나 이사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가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팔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좋은 매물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상반기에는 충분히 알아보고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시고 성급하게 결정하지는 마세요.
임대 수입이 있으신 분들은 임대료를 올리거나 좋은 세입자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자산 가치가 증가하는 혜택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에 관해서는 신중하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 기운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분야에 투자할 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아이티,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같은 미래 성장 산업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다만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리스크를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이나 귀금속에 대한 투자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귀금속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특기나 재능을 살린 부업도 좋은 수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을 활용한 판매나 서비스 제공이 특히 유망합니다. 요리, 수공예, 글쓰기, 상담 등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새로운 수입을 창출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규모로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하면 상당한 수입이 될 수 있습니다. 수입이 늘어나는 만큼 지출 관리도 중요합니다. 갑자기 돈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무계획적으로 쓰면 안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지들의 금전적 도움 요청이 늘어날 수 있는데 무조건 들어주기보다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명확한 조건이나 기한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세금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수입이 늘어나면서 세금 부담도 커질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인간관계일 것입니다. 가족들과의 갈등, 친구들과의 소원함, 직장 동료들과의 어색함 등으로 마음이 무거웠을 텐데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점차 해결되어 갈 것입니다. 가족관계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오해나 갈등으로 인해 소원했던 가족들과의 관계가 점차 회복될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큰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동안 왜 부모님 마음을 몰라주지 하며 속상했던 일들이 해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형제자매와의 관계도 개선됩니다. 상속이나 부모님 부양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면 이것도 점차 해결될 것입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게 될 것입니다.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그동안 서로 다른 생각으로 답답했던 부분들이 대화를 통해 해결되고 서로를 더욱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은퇴 후 생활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우면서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행이나 취미 생활을 함께 즐기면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게 될 것입니다. 건강 문제로 걱정이 많았던 분들도 서로를 보살피며 더욱 돈독한 관계가 될 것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함께 극복하면서 진정한 동반자라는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혼자 지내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의 만남은 급작스럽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발전하는 형태일 것입니다. 동호회나 종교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만나는 인연이 특히 좋을 것입니다. 공통의 관심사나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만나게 되면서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지내던 친구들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과거의 오해나 갈등으로 인해 멀어졌던 친구들과 화해할 기회도 생길 것입니다. 특히 학창시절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과의 모임이 늘어날 것입니다.
이런 자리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손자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들로 인해 큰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아이들의 교육이나 진로에 대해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것이고, 이를 통해 가족 내에서의 위치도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동료들과의 관계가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그동안 어색했던 상사나 부하 직원들과의 관계가 원만해지고 서로 협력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인정받으면서 후배들의 멘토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통해 직장 내에서의 영향력도 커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미년생들에게는 북쪽 방향이 특히 길합니다. 이는 오행 이론에서 수수회가 화호를 제어하면서 동시에 영양을 공급하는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집 안에서의 배치. 거실에서는 북쪽을 등지고 앉는 자리가 가장 좋습니다. 텔레비전을 볼 때나 가족들과 대화할 때 이 자리에 앉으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침실의 경우 침대 머리를 북쪽이나 동쪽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밤새 좋은 기운을 받아들여 다음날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집 구조상 어렵다면 최소한 서쪽이나 남서쪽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서재나 공부방이 있다면 책상을 북쪽이나 동쪽을 향하도록 배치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계획을 세울 때도 이 방향을 바라보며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무실에서의 좌석. 직장에서 자리를 선택할 수 있다면 북쪽을 바라보는 자리를 선택하세요. 만약 그렇지 못하더라도 책상 위에 북쪽을 상징하는 소품들을 배치하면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회의실에서도 가능하면 북쪽이나 동쪽 자리에 앉으시면 좋은 의견을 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호응도 얻기 쉬울 것입니다. 물의 배치. 거실이나 현관에는 물을 상징하는 것들을 북쪽 방향에 배치하세요. 작은 어항이나 물그릇, 푸른 색깔의 소품들이 좋습니다. 다만 너무 크거나 화려한 것은 피하고 단정하고 깔끔한 것을 선택하세요. 화장실이 북쪽에 있다면 오히려 좋은 위치입니다. 다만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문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검정색, 남색, 진한 파란색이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런 색깔들은 여러분의 본래 불기운을 적절히 제어하면서 동시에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의상 선택. 옷을 고를 때는 이런 색깔들을 중심으로 하되 포인트로 하얀색이나 은색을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남색 정장에 흰색 셔츠를 입거나 검정색 원피스에 은색 액세서리를 매치하는 식입니다. 속옷이나 잠옷도 이런 색깔로 선택하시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다음날 컨디션도 좋아질 것입니다. 반대로 빨간색이나 주황색 같은 진한 색깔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본래 불기운에 또 다른 불기운이 더해지면 과도하게 뜨거워져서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집 안 인테리어. 집 안 인테리어도 차분한 색조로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벽지나 커튼, 쿠션 등을 블루 계열이나 그레이 계열로 선택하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집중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침실은 진한 파란색이나 남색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전체를 어둡게 하기보다는 부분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미년생들은 원래 열이 많은 체질이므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몸을 차갑게 해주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수 섭취 음식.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는 반드시 자주 드세요. 이런 음식들은 여러분의 과도한 열기를 식혀주면서 동시에 영양도 공급해줍니다. 특히 미역국은 일주일에 이 회, 삼 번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 검은 깨, 검은 쌀 같은 검은 색깔의 곡물들도 여러분에게 매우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신장 기능을 강화해주고 전체적인 체력을 보강해줍니다. 오이, 수박, 참외 같은 시원한 성질의 과일과 채소도 자주 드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이런 음식들이 열을 내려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음식. 마늘, 고추, 생강, 카레, 맵고 뜨거운 음식들은 되도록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음식들은 여러분의 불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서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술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소주나 위스키 같은 독한 술보다는 맥주나 와인을 가끔씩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아예 금주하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커피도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카페인이 여러분의 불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차, 녹차 같은 차류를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법. 이천이십육 년에는 특히 혈압과 심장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정신적 안정을 도모하는 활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물소리를 들으며 하는 명상이 여러분에게는 특히 효과적일 것입니다. 시간이 되실 때는 바다나 강, 호수 근처로 여행을 떠나세요. 물이 있는 곳은 여러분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고 운기를 정화해줍니다. 집 근처에 물이 있는 곳이 있다면 산책 코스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물소리를 들으면서 걸으시면 하루 종일 맑은 기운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에서도 물소리 음악이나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휴식을 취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 이런 음악을 들으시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아무리 좋은 해라고 해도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미년생들은 원래 불기운이 강해서 심장과 혈관에 무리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운이 좋아지면서 활동량이 많아지는데 자칫하면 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림을 느끼시면 즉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혈압도 정기적으로 재어보시고 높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소화불량이나 위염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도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위장과 십이지장에 문제가 생기기 쉬우므로 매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좋은 변화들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책임이나 역할이 주어지면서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사람들의 기대가 커지면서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기회를 다 잡으려고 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것부터 선택해서 집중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새로운 인맥들이 많이 생기는데 모든 사람을 다 믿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금전적인 거래나 사업 파트너십을 제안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좋은 조건을 제시하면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충분히 알아본 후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이 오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들어주기보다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도와주더라도 명확한 조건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투자나 사업 자금을 빌려달라는 요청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승진이나 좋은 성과를 거두더라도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 성공에 도취되어 교만해지면 동료들의 질투나 반감을 살 수 있고 이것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기보다는 팀워크의 결과라는 점을 강조하고 동료들에게도 공로를 인정해주는 자세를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전수해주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자신의 방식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조언을 구할 때 도움을 주되 그들만의 방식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투자운이 좋아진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고위험 고수익을 내세우는 투자 상품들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범위 내에서 분산 투자의 원칙을 지켜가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여러 번에 나누어서 투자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기존에 있던 부채들을 정리할 좋은 기회입니다. 수입이 늘어나는 만큼 부채도 체계적으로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금리 부채부터 우선적으로 상환하세요. 새로운 부채는 가급적 만들지 마시고 꼭 필요하다면 금리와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정미년 불양띠 여러분, 이제 정말로 때가 왔습니다. 하지만 좋은 운이 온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물이 있는 곳에 가서 마음을 정화하세요. 바다나 강에 갈 수 없다면 근처 공원의 연못이나 분수대라도 좋습니다. 물소리를 들으며 십 분 정도 명상하시면 한 주간 쌓인 스트레스가 해소될 것입니다. 또한 일주일에 한 번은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음식, 새로운 길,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 등 작은 변화라도 좋습니다. 이런 새로운 경험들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월간 목표 설정. 매달 초에는 그 달의 목표를 세우세요. 너무 크고 추상적인 목표보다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새로운 사람 다섯 명과 인사하기, 이번 달에는 책 한 권 읽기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히 한 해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해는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십 년을 여는 관문과 같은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십 년간은 정미년생들에게 있어 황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이 결실을 맺고 진정으로 자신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좋은 운이 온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것이니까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시련과 경험이 바로 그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이제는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더 이상 나이가 들어서 때가 늦어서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정미년생에게는 육십 세 전후가 오히려 인생의 절정기입니다. 평정심을 잃지 마세요. 좋은 일들이 연속으로 생기더라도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이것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인생은 늘 파도와 같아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여러분을 도와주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는 모든 상황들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늘은 더 큰 것을 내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하세요. 운이 좋다고 해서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욱 성실하게, 더욱 정성스럽게 매일을 살아가세요. 좋은 운은 노력하는 사람에게 더 큰 힘을 실어주는 것이지 노력을 대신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을 소중히 여기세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정미년생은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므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함께 기뻐해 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정미년 불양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이 진정으로 의미 있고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 그리고 꿈의 실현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움직이세요. 그동안 망설였던 일들, 미뤄왔던 결정들을 이제는 용기 있게 해낼 때입니다. 이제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 위해 상황이 완벽해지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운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세요.